업소용 진공청소기, 뉴썬, 신일, 이엑스파워를 비교 분석하여 대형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으로 넓은 공간도 깨끗하게 뉴썬 업소용 진공청소기로 청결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33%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반값 특가, 신일 업소용 진공청소기로 넓은 공간도 깨끗하게 강력한 흡입력의 대형 청소기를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의 이엑스파워 대형 청소기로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60L 대용량, 혼합 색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까지 갖췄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의 신일 업소용 청소기로 깨끗하게 건습식 겸용이라 더욱 편리해요. 15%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의 신일 업소용 청소기로 깨끗함을 완성하세요. 20L, 30L 용량, 건습식 겸용으로 활용도.